네, 안녕하세요. 2019 미스코리아미 신혜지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제품은요, 하루발란스의 강아지 식물성 유산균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우리 강아지들이, 저도 강아지를 키우는 견주지만 간혹가다 설사를 한다든지 배탈이 난다든지 면역력이 감소돼서 몸이 안 좋다든지 혹은 입냄새가 난다든지 다양한 이제 건강 문제가 있을 거예요. 그럴 때는 지금 하루발란스의 식물성 유산균을 추천드리는데요. 유산균이 세 가지 유익균이 한 포에 쏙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효모균에서부터 시작해서 원하시는 균들 다 아이에게 자연스럽게 섭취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아이가 잘 먹을까요? 기호성 궁금해 하실 텐데요. 저희가 무색 무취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는 사료에 아니면 혹은 식수에 어디에나 이제 배급을 하시더라도 기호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안내해 드리면서, 저희 생존력이 87% 이상이기 때문에 정말 아이들에게 이 장까지 쭉 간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합성 보존료, 감미료, 착향료, 착색료를 다 싹 넣지 않은 정말 건강한 제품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타입 자체는 이쪽에 준비된 것처럼 약간 이런 가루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제가 한번 이 한 포를 뜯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렇게 들어있는데 한 포를 뜯게 되면 이렇게 쉽게 딱 제거를 하실 수가 있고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고운 입자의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 향과 맛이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사료에 매일매일 섞어주시면 아이들의 몸은 더욱더 튼튼해지고 그리고 기호성까지 좋다는 점 안내해드리면서, 저는 개인적으로 6개월 이상 꾸준히 급여하면 아이들의 면역력이 확실히 상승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한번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후 3개월 이상이면 우리 멍멍이 어떤 견종이든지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저희 하루발란스의 식물성 유산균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